아울러 현재 경찰은 공법 제5조 3항에 따라
안에 들어갈게요, 안으로. 중앙선 안으로 들어갈게요, 중앙선. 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.
자, 여기 삐전으로. 자. 더 땡겨요, 더 땡겨.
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조금만 더.
네.
어머니 손만 뻗어서 그냥 촬영하시면 돼요. 나오시지 마시고.
문재인.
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 아버님 조금만 안쪽으로 지나가실 때 촬영이 되니까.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 조금만 뒤로 있어요. 조금만 뒤로 갈게요. 뒤로. 조금만 뒤로 이동할게요. 조금만 뒤로 이동할게요.
지나가니까 조금만 뒤로 가세요. 선생님, 조금만 뒤로 가세요.
나오시면 안 돼. 나오시면 다쳐요, 다쳐요.
자, 지나가겠습니다. 올라가세요. 들어가세요, 뒤로.
근데 이거 60개 치킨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전 여기 그냥 생 닭가슴살만 있어도 먹어요.
아, 그렇지. 지금 먹을 때라서.
네, 뭐가 있으면 먹을 시간인데.
표 차이 몇 개?
헐.